때깔 좋고 싱싱한 놈으로 잘 하고 있습니다. 크기는 이렇게 손가락 4개 정도는 올라가는 사이즈로 해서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10마리 택배 포함 12만 5천원에 팔고 있는 제주 은갈치. 자, 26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파조기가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100마리 이제 18cm대 75,000원에 팔고 있는 파조기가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생물 파조기. 자, 보시다시피 여기에서는 이렇게 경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경매를 진행하고 있고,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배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이렇게 경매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상 싱싱합니다. 싱싱한 거 말고는 볼 게 없습니다. 아, 오늘 완전 좋은 걸로 잘 사가지고 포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화 주시면은, 오전 중에 전화 주시면은 당일 발송 가능하고 내일 도착합니다. 주문 많이 많이 해주십시오. 좋은 걸로 보내겠습니다. 자, 오늘 보내드릴 사지 은갈치입니다. 제주 생물 은갈치고 보시면은 때깔 좋고 싱싱한 놈으로 잘 하고 있습니다. 크기는 이렇게 손가락 4개 정도는 올라가는 사이즈로 해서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10마리 택배 포함 12만 5천원에 팔고 있는 제주 은갈치 4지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제주도 정품 참조기도 포장하고 있습니다. 30마리 79,000원에 팔고 있는 20에서 22cm대 참조기도 이렇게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